자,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 자유랭크로 아이번을 해볼 건데요. 혹시나 아이번을 하시고 싶은 분이 있으시면 이거를 보고 따라하면 어느 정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이번을 하시려면 하지 않는 걸 추천합니다. 자기가 지독한 홍대병이 있다거나 나는 게임 캐릭터 키울 때 똥캐가 좋아 하는 사람들만 하세요. 엄청난 똥캐입니다. 왜 똥인지는 보여드릴게요. 자유랭크에 정글 서포트 해놨는데 왜 안 잡혀? 서포트 되면 서포트로 가고 정글 되면 정글로 갈게요. 빨리 잡히라고. 향단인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음. 잡혔다고? 정글이네요. 자, 일단은 우리 팀에게 제 패기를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아이번. 그리고 룬은 콩콩이 들어줍니다. 콩콩이. 콩콩이가 여러모로 좋아요. 그 다음에 저는 빛의 망토를 쓸 거고요. 그 다음에 깨달음, 무리를 걷는 자를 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영감에서 마공점 외상 들어주시고요. 여기 요거 요거 요렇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밴은 그브 밴해달라니까 그브 밴할게요.
골치 아프구만.
밴은 리신, 니달리, 그브, 앨리스. 밴해야 될 애들은 너무 많아요. 뭐 신짜오, 자르반 다 밴할 수 있으면 밴해요. 밴카드 많으면. 그리고 아이번의 좋은 점은 절대 밴이 안 당합니다. 죽어도 안 당해요. 자, 일단 아이번을 할 기본 마음 자세는 내가 뭘 하려고 하면 안 돼요. 나는 우리 팀을 도와주겠다. 서포터 마인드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팀이 뭐라고 한다 싶으면 바로 차단 박으세요. 그리고 그 라인 가지 마세요. 상대 원딜은 진. 아이번으로 잡기 딱 좋죠? 서포터 알리스타. 야, 너무 좋다. 서포터. 루시안 알리스타. 야, 루시안 나미를 하지 차라리. 왜 루시안 알리를 했을까? 그리고 상대 top mid는 제이스. 미드는 뭐가 나올까? 미드 뭐 할 거니?
뭐 할 거니, mid? 르블랑 같은 거 할 거니? 라이즈,
내가 좋아하는 색은 봄, 봄빛이지.
봄, 봄, 비치지. 키는 뭐 많은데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아서 이거 샀어요. 이게 가장 킹받습니다. 와, top 이즈리얼, top 베인, 제이스인데 상대가 평생 아이언? 아, 니값 하네. 자, 강타들은 top 베인, 점멸도 안 들었어요. 아, 바꿨네. top 베인. 이러면은 top 가면 안 돼요. 절대 가면 안 됨. 녹턴이야, 게다가. 이야, top은 끝났다. 아이번 녹턴이면은 아이번이 크게 막 불리하진 않아요. 아니, 크게 불리, 조금 불리하긴 한데 그렇게 크게 불리하진 않아요. 그냥 갱 가는 거 보고, 아, swap이야? 이러면은 얘기가 달라지지. 어, 루시안이랑 베인이랑 swap이었다. 이러면 얘가 또 달라집니다. top 루시안이면 제이스 할만하고, 베인 알리스타면은 녹턴한테 좀 자유롭고, 대신에 루시안이 좀 힘들 것이다. 이러면 top을 좀 가줘야죠. mid는 라이즈 백스. 이거 mid도 나쁘지 않아요. bottom은 진 브랜드인데 저거 뭐야, 베인 알리면은 bottom 좀 힘들겠네. 팔도 짧고 견제도 안 되고. 그리고 숙련도를 한 번씩 쫙 봐줘요. 야, 진이 십이만 점이야? bottom은 가면 안 돼요. 녹턴 이만 점. 뭐 나쁘지 않네. 할만해요. 자, 자선사업가는 뭐야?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거 삽니다. 파란 거. 짜자잔. 가자고? 못 참지. 그럼 가야지.
오늘은 또 얼마나 신나는 하루가 기다릴지.
두 명이 없는데? 두 명이 없는데 간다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맞아? 얘들아 맞아? 아이번이 인베만 성공을 하면은 한 삼 초 안에 정글몹을 먹어서 가장 빨리 먹을 수 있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저 황원 속으로 말을 타고 가보실... 달팽이처럼 질주하라고. 발목이 다칠 일은 없을 거야.
몰라. 됐어. 관심 없어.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향기만큼 상쾌한 게 또 없지.
아니다. 일시는 없어도 돼요.
그리고 신나게 맞으면서 가는데 이거부터 먹습니다. 요거 하고
방랑자들은 길을 잃는 법이 없지.
내려와서
난 자네의 친구라고.
녹턴이면은 타정은 처음에 안 들어와. 요거까지 하고, 아, 요거 원래 안 하는데 꼬인다 이러면 잠깐만, 이거 칼날부리부터 했어야 되는데
자네의 친구라고. 젤리를 보고 사랑에 안 빠질 수가 있나.
모르겠습니다. 그냥 가요. 일단 물약 먹어주고 칼날부리 하고,
제 모이 맛 좀 보시게나.
그리고 좀 기다려서 마나 차는 거 기다립니다.
무당 머리는 원래 말이 딱인데 말이야.
여기 와드 하나 해주고,
하! 후!
그리고 요거는 강타로 먹어줘요. 그럼 이 렙. 그리고 수확했던 것들 거두러 갑시다. 아니, 뿌린 것들 수확하러 갑시다. 그리고 하나 여기서 꿀팁.
어디 보자. 에이, 뿌리를 어디 놔뒀더라?
여기서 이렇게 하면서, 아! 늦었어. 네, 이게 되기는 해요. 잘못 누른 거예요. 나중에 보여드림. 그리고 bottom 라인이 쓰레기니까
달콤한 아니지.
이 렙, 이 렙.
보넛이 할 일을 젤리에게 맡겨선 안 되는 법.
일로 한번 가봅니다. 좋아. 이거 잡고,
퍼스트
잡고, 잡고. Red deal, red deal. 그렇지.
더블 킬.
그리고 라인은 건들지 마요.
동물은 가끔은 지렁이가 천재를 이기기도 하지.
베인이 와서 먹어야 돼. 건들면 슬퍼져? 녹턴이랑 여기서 만날 수도 있지만 녹턴은 정버프를 했기 때문에 top에 있다.
동물들이 가죽이나 고기 말고 얼마나 많은 걸 손실하는.
그럼 나는 이거를 바로 강타로 먹고 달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하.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 그냥 지나갑니다. 살았어, top. 밀어줘? 오케이.
빵이나 파이 같은 친구들은 식사가 끝나길 기다리는 걸 정말 싫어한다고.
라이즈 순간이동, 오케이. 라인 손에 한두 개 보게 했고요. 좋습니다. 녹턴은 요거 먹을 것이고 나는 못 먹어요. top 잘 버텨줬고, 녹턴이 여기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체크.
새 친구를 특히 잘 살피라고.
녹턴이 똑똑하면 이걸 먹었겠죠?
쿠키만은 완전 식품이 더 없지.
하지만 똑똑하지 않다는 거. 그리고 이제 집에 갑니다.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Bottom 사라고. 요거 사고,
다 가져가시.
더블 킬.
그다음에 요거 살 거거든요.
난 필요 없으니.
월서. 요렇게 사줍니다.
캐러멜은 정말 입안에서
더블 킬 좋고. 이제 요거 먹고 top을 봐줄 거예요. 요거 갔다가 요거 간다는 뜻이지. 지금 싸우지 마. 어, 싸우네? 이, 지겠는데? 저거? 풀 돌면은 질 텐데.
얼마나 덜 떨어지는데?
어이, 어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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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난 내가 먹을 걸 직접 키운다고.
백핑을 왜 찍어? 잡아주고, 방심하면은 사망입니다. 삼백이에요. 개쩔어. 그리고 미드로 가줍시다. 왜냐? 강타를 아꼈으니까.
누구든 가장 좋아하는 사탕이 있기 마련이지.
없어졌어. 없어졌으면은 jungling을 돌아요. 음, 바이기에는 나오려면 좀 됐고, 그러면은 여기는 그냥 뿌리기만 하고, 라이즈 왔다. 엑스 육.
발가락을 간지럽히는 이 폭신폭신한 잔디 정말 좋아. 정말 최고의 고구마 아닌가.
내가 막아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와드가 여기 있었어서 이렇게 돌아왔죠? 거의 깔 것 같았어요, 느낌이. 그리고 녹턴이 슬슬 육 렙 찍어도 되는데 이거 됐으니까 일단
인생은 원래 신비로운 일들로 가득한 법이라고.
춤추면 행복해져. 이거 먹고. 그 다음에 두꺼비를 강타로 먹어줍니다. 아, 레벨업이 살짝 안 되네. 녹턴 저기 있고.
따사로운 햇살이 내 기분을 녹여주는걸.
짠, 짜잔, 짠, 짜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필드 한번 걸어주고. 아까비. 레벨만 됐으면은 바로 저거, 저거 먹는데. 육만 딱 찍었으면. 경험치 뭐야, 이게. 삼 모자라, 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고. 그 다음에 요 밴들 유리 사줍니다.
이게 사람들이 쓴다는 물건이군.
이거 하나 사주고.
<laughs> 고맙네.
또, 라이즈가 top으로 갔네. 오케이, 나이스. 좋아, 좋아. 녹턴, 녹턴 곧 육.
발가락을 강물에 담그고 싶군. 하하하.
녹턴이 bottom 갈 것 같은데. 그냥 한번 쳐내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근데 불 끄면 바로 일로 달려오거든요, 녹턴.
강줄기는 바다의 이르지.
육 렙 찍을 타이밍이긴 해. 집에 갈 거니, 얘들아? 집에 갈 거니? 집에 갈 거니?
총을 쏘기 전 그
집에 갈 거니? 야, 이거 애매하네.
비를 감추고 있는 나비는 절대 믿지 마.
백스 온다고? 백스 오면 할만하지. 오케이. 그렇지. 백스까지 왔으면 할만하지.
학살 중
그렇지.
오늘은
저거까지 잡았고. 그렇지. 불 꺼지면 무조건 여기라 그랬죠?
바닥자리 춤을 한번 선사할까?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그럼 난 뭐 한다? 그래서 이거 해놓고 이거 먹는다.
이제 날 무서워하겠냐? 숲은 모두를 감싸.
때려. 그렇지.
아, 그거 이끼가 그런데.
이렇게 때리고 있으면 됩니다. 왜 데이지한테 쉴드가 잘 안 들어가냐? 이거 가리는 건 의미는 없는데 있어 보이잖아요?
자연의 깜짝 선물. 어디 물놀이 좀 하러 가볼까?
없고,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 좋고,
<laughs> 반갑구만.
top 한번 킬 따줬고, mid 따줬고, bottom 따줬고.
반갑네.
이러면은 할 거 다 했죠? bottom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린 결코
안 가도 돼. 아이고 죽었네. 저 가야 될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다행이야.
우선
근데 이거 내가 가도 져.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저거 내가 가도 져.
데이지, 바이바이.
bottom 라인 커버 해주는 게 맞는데 안 합니다.
저라면 내 몸에서 자라날 수 있겠어.
<clears throat> 여기는 뿌려놨고, 녹턴 궁 없고, 육 렙이고, 여기서부터 위에서, 아니 밑에서부터 짜자작 올라가고 top 가면 되겠다.
민들레가 다칠까봐.
녹턴 전령 먹겠네요. 그러면 아니면 바위게만 먹고 만족을 할 수도 있고.
나뭇가지들이 서로 간지럽히기를 얼마나 좋아한다고.
여기 솔방울 남았나? 없네. 음, 들켰어. 기다렸다가 이거 먹읍시다 그럼.
이 녀석들 꿍꿍꿍이지.
라이즈 여기 있고. 어? 가볼까? 라이즈 일로 쫓아내면은? 까비.
아깝다잉, 저건.
난 태양을 따르지. 아, 가, 가끔은 강추지를 따르고.
이거 맞나?
아, 이번엔 천가를 따라가 볼까?
아, 안 됐어. 성공했는데. <laughs> 그러면은 저거 먹고 바로 슝 날아가서 먹을 수
양과 숨어 가서 아내와 함께 호흡을
미쳐
있거든요?
피하게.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뭐야, 뭐야. 우리 편 왜 이렇게 잘해? 한번 핑 찍어주고. 그 다음에 녹턴이 보이지는 않는데 먹었니?
디저트를 얼마나 좋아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밴데미를 알 수 있다고.
바이게? 먹었네. 없으면 여기로 들어가서 요거를 먹어줘. 원래. 때려. 난 요렇게 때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 쉽죠, 먹기? 시야에도 안 걸리고 이렇게 먹을 수 있다. 여차하면 점멸로 도망갑니다.
학살 중입니다.
주는 선물일세.
아이번은 이렇게도 먹을 수 있다는 사실.
보호를 받게.
먹고
감자들이 늘 지켜보고 있다고.
먹어주고. bottom인가 보다. 아, 여기네?
정말 최고의 보호막 아닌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이런 부끄럽잖아. 자연의 깜짝.
갖다 박아! 꽝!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좋아요. 깔끔하죠?
가지 많은 나무엔 바람 잘 날렴.
미드 밀었고, 난 이제 요거 수확하고 집에 가면 됩니다.
사냥꾼들이여, 도망가서 숨어.
그러고 bottom에 얼굴 한번 비춰줄까? 아, 안 가도 되겠네.
더 달콤하고.
음, 원래는 미드 커버 가져야 되는데 녹턴 저기 있고 월석 사줘요.
돌들을 다 가져가시.
그리고 나서는 원래는 제가 원래 이거 서-, 서래불꽃을 가는데 방템을 가줍니다.
난 필요 없으니.
이제 변태 같은 플레이를 해야 돼요.
입만 있으면 어?
아이번으로는. 월석 하나만 있어도 아군한테 도움이 되고, 아이번이 약한 이유는 몸이 약해서, 몸이 약하면 탱템을 가면 간단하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이거 커버 가줍시다. 녹턴 top으로 올라갈 것 같거든요?
태양빛과 빗줄기, 그 두 가지 기적이면 내겐 충분해.
안 올라가네. 제이스, 제이스, 제이스.
일로와. 일로와. Shield, shield, shield. 그렇지.
좋은 곳에 쓰게. 오호라, 행복한 한 점이
그렇지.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떠있네. 숲이 주는
전장의 지배자.
그렇지. 이렇게 살려주는 겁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꿀, 개꿀. 강타는 좀 아깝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날 잘 알지 않나, 돌거북이. 한 그루의
더블 킬.
음, 십오 분 써렌 쳐라, 얘들아.
나무로 뿌리 내리어 언젠간 큰 숲을 이루고 말 거야. 반가워.
그리고 녹턴이 저기 있으니까 저는 뭐다? 다시 내려가서 용을 먹는다. 하고 다리야. 강타는 없지만 용을 먹어오자.
풀잎이 내 상상력을 간지리는걸. 정말 우리 데이지는 정말 달콤하고. 기습 공격이 가장
포탑을
와서 이거 때려.
법이지.
일로 와서 이거 때려, 이거 때려.
숲은 모두를 감싸지.
그렇지. 강타는 없어요. 그냥 먹는 거야.
보호를 받게.
어, 와드 없고.
가만히 있어도 온 세상을 하나로 만들 수 있다고.
때리다 보면 강타는 하거든.
좋은 곳에 쓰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강타로 먹어주고, 녹턴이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뺏길 뻔은 했지만 안 뺏겼다.
아무도 안 볼 때 우리 데이지가 얼마나 잘 뛰는지 아나.
이렇게 해서 주고, 여기 싸우네?
전장의 왕.
안 가도 되겠죠? 알아서 잘할 듯?
거기서 너무 오래 머물지 말게, 늑대 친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쉴드! 그렇지. 어시. 냠냠! <laughs> 개꿀입니다.
떠나는 길에 사탕 한 봉지 꼭 챙기시게.
개꿀. 내나 써렌
이런 감동의 꿀놀이.
이지. 와, 킬대 또 칠 킬 이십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제 생일이랑 딱 맞췄네요. 생일이랑 딱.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이번은 이렇게 하면 된다. 너무 쉽죠? 음, 음. 너무 쉬워. 와, 이 단 승급했어. 와, 나 실버 삼이었는데 실버 이 됐, 실버 일 됐다. 대박스. 음, 딜은 당연히 꼴등이고요. 늘 수가 없지. 야, 이렇게 잘했는데 아무것도 안 준다고? 야, 너무한 거 아니냐, 너네? 여기까지. 빠빠이.